자, 오늘은 코인 이야기가 아니고요. 요즘 정말 핫한 이슈인 유튜버 프리지아 성님의 짝퉁 사건에 대해 얘기해 볼까 해요. 어떤 사건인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리자면, 이 유튜버 분이 말 그대로 온갖 명품의 가품을 입은 채로 넷플릭스 프로그램, 인스타, 유튜브 영상을 업로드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실망을 하고 충격을 받게 된 사건이에요. 제가 이 사건에서 느낀 점은 대체 왜들 그렇게 한국인들은 명품에 열광을 할까요? 명품에 집착을 하니까 짝퉁도 입게 되는 거거든요. 명품이란 것은 그 브랜드가 가진 역사와 전통, 뛰어난 완성도, 이쁜 디자인 뭐 이런 것도 좋겠지만 그건 뒤로 제껴두고 제가 생각하는 명품의 진짜 가치는 어디 있냐면 바로 차별성이에요. 그 사람의 경제력이나 사회적인 지위가 우월하여 명품에 걸맞는 사람이 입어야 그 명품이 진짜 가치를 발휘하고 그 명품을 가지지 못하는 사람들과 차별성이 생기는 거예요. 아니 그럼 사람들은 누구나 특별해지고 싶고 차별성을 두고 싶을 텐데 그래서 사람들이 명품을 원하게 되는 거 아니야? 그게 왜 이상해? 아니 좆빠지게 몇 달치 월급을 모아서 밥 쫄쫄 굶어가며 몇백만 원짜리 명품 하나 산 다음 뿌듯함 느끼는 게 이게 진짜 차별성이고 남들과 다른 특별함이야? 거기서 우월감과 행복을 느껴요? 그건 가짜야. 얼마 못 가는 얕은 쾌락, 그냥 미련한 짓이에요. 옛날에 엽기 방송과 패드립을 주 컨텐츠로 하는 신땡땡이라는 유튜버가 있었어요. 이분은 어느 정도로 엽기적이냐면 이렇게 생긴 사람과 합동방송을 진행하면서 이 사람의 똥을 실제로 처먹었어요. 자기 자신의 오줌을 마시기도 했고 심지어 자신의 생식기에 불을 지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유튜버가 방송에서 롤렉스 시계를 샀다고 자랑을 하더라고요. 약 천만 원 이상을 호가하는 롤렉스 시계 모델을 자랑하면서 너희는 이런 거 못 산다는 식으로 시청자들을 비꼬기도 했어요. 그 사람은 근데 무리해서 산 거 아니에요. 그런 엽기적인 방송을 통해서 그때 당시 제가 알기로 약 월평균 이천만 원가량의 수익을 올리던 때였어요. 자, 근데 중요한 게 금전적으로 무리하지 않았더라도 남의 똥을 처먹어서 구입하게 된 그 사람의 손목에 있는 롤렉스가 과연 명품 시계로서의 가치가 있을까요? 제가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 아시겠죠? 명품이란 것은 스스로 또 남들이 봤을 때 명품과 안 맞는 사람이 소유했을 경우 그건 전혀 부럽지도 않고 그저 자신의 결핍을 화려함으로 덮어서 감추려는 불쌍한 합리화를 하는 인간으로밖에 보이지가 않아요. 저는 젊은 나이에 정말 많은 돈을 벌어봤지만 제가 태어나서 구매해본 명품이라곤 이십만 원짜리 카드 지갑과 육십만 원짜리 신발 딱 이 두 개뿐이에요. 이것도 명품이라서 산 게 아니라 마음에 들어서 구입하고 보니 명품인 느낌에 가까워요. 제가 명품을 좋아하지 않는 이유는 돈을 아끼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딱히 제가 뭐 대단한 사업가도 아니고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도 아니고 누군가에게 잘 보여야 될 입장에 있는 사람도 아니고 그저 방구석에 처박혀서 모니터나 보는 인간인데 돈 좀 벌었다고 무지성으로 명품을 매수하는 건 그냥 지능 낮은 인간일 뿐이에요. 저는 그래서 명품뿐만 아니라 평범한 옷조차 거의 구입하지 않아요. 딱히 옷에 에너지를 쏟고 싶지가 않기 때문에 패션에 거의 신경을 안 쓰고 옷 자체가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 이마트에서 오천 원짜리 티셔츠를 사 입는 거로는 아무도 이상하게 안 봐요. 근데 돈도 없는데 억지로 되도 않는 명품 티셔츠를 무리해서 사입어. 이건 한심한 거야. 더 나아가서 이것도 아니고 그냥 명품 짝퉁을 사입어. 이건 그냥 병신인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명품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했다면 이제는 무리해서 굳이 명품을 사려고 하지도 말고 짝퉁은 더더욱 사지 마세요. 그냥 여러분 스스로 사람 자체를 명품으로 만들지 않으면 그 위에 뭘 걸쳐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자, 다시 프리지아 성님 사건으로 돌아와서 저의 분석을 정리해보면 대중들의 이러한 명품에 대한 환상을 이용하여 가품으로 자신을 화려하게 꾸미기 시작했고 그 후광효과로 인해서 대중들은 그녀를 사랑하게 되었고, 그치만 그 모든 게 허상이었다. 뭐 이게 거짓말 마케팅이니까 당연히 뭐 잘못은 잘못이겠죠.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우리 모두 같이 프리지아 성님을 멍석말이 하자라는 의도가 절대 아니고, 저는 단지 명품의 본질에 대한 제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프리지아님을 열심히 비난하고 있는 대중들이 너무 역겨워요. 가품은 심각한 범죄행위이다, 그건 불법이다라는 식의 논리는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이 사건에서 프리지아를 조지기 위한 아주 좋은 핑계거리일 뿐 그 이면에 있는 대중들의 심리가 저에겐 너무 훤히 보이기 때문에 역겹다라는 겁니다. 그 심리가 뭐냐면 그저 이쁘고 최근에 핫하고 잘나가는 성공한 사람의 추락하는 모습을 보고 싶고 어떻게든 저 위에 있는 사람을 아래로 끌어내려서 몰락시키고 싶은 그 심리가 구십오 퍼센트 정도고요. 저 사람은 나쁜 불법 행위를 저질렀어. 나는 정의롭고 털어서 먼지 하나 안 나오는 완벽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걸 보면 도저히 못 참겠어 라는 도덕적인 생각을 갖고 악플을 다는 사람은 오 퍼센트도 채 안 될 거예요. 근데 이것도 높게 잡은 거야. 왜냐면 지금까지 수많은 연예인들, 유튜버들, 비제이들이 스스로 짝퉁인 거 미친듯이 말했거든요. 심지어 공중파에 나와서 연예인들이 직접 말하기도 해요. 이거 짭이라고. 근데 그땐 아무도 이렇게 욕을 안 했어. 그런데 이번에만 이례적으로 대중들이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저는 이러한 대중들의 심리가 너무 싫어요. 저는 이번 사건을 보면서 조선계 이야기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조선시대에 어느 한량이 길을 걷다가 옆에 대나무 통을 두고 개를 잡고 있는 어부를 발견했대요. 근데 그 통 안에 개가 가득 차 있는데 뚜껑으로 덮어놓지를 않았대요. 그걸 보고 그 한량이 아니 이 개들이 도망가면 어쩌려고 뚜껑을 덮어놓지 않았느냐 라고 물어봤대요. 그 어부가 웃으면서 대답하기를 조선 개들은 자기 몸 상하는 것보다 남 잘 되는 것이 더 걱정인지라 한 놈이 통 밖으로 나가려고 하면 다른 놈들이 힘을 합쳐 끌어내립니다. 그렇기에 뚜껑은 필요 없습니다. 라고 말했다고 해요. 그 말을 듣고 한량은 아, 조선은 개와 사람과 다를 게 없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영상을 마무리하자면 명품은 절대 무리해서 사는 게 아니다. 충분히 명품을 입을 만한 사람이 됐을 때 사도 늦지 않는다. 명품에 환상 갖지 마라. 명품 미친듯이 사본 사람들의 말 들어보면 결국 허무하단다. 프리지아 까고 싶으면 혼자 욕하거나 친구들끼리 만나서 욕해라. 인터넷상에 욕을 남기는 건 이것과는 차원이 다른 직접적인 공격행위이다. 그 시간에 네 인생이나 돌아보고 자기 개발해라.